안녕하세요. 오늘은 강남구 삼성동에 있는 파크하얏트 서울 호텔에 다녀왔습니다. 이십사 층에 있는 더 라운지에서 애프터눈 티를 먹으러 다녀왔는데요.
엄청 넓겠지.
파크하얏트 서울은 영동대로 삼성역 사거리에 있고 삼성동에서 가장 명당 자리는 아니지만 명당 자리가 가장 잘 보이는 view 명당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아침보다 미세먼지가 나아진 것 같긴 하네.
도보로 가기에는 삼성역 일 번 출구 앞이라 편리하지만 차량을 이용할 경우 뒷길로 돌아 호텔로 진입해야 하니까 초행이신 분들은 지도를 잘 보시고 입구 쪽으로 가시면 될 듯 합니다. 발렛은 무료지만 주차비가 있고요. 레스토랑을 이용하더라도 세 시간에 만 원, 이후 한 시간당 만 원의 주차비가 부과됩니다.
일 인당 육만 사천 원의 애프터눈 티 세트 메뉴고요. 이용 가능한 시간은 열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 반까지가 이용이 가능합니다. 두 시간 이용이니까 늦어도 세 시 반까지는 입장을 하셔야 되고요.
네, 아이스.
만 팔천 원을 주면은 스페셜 티를 이용할 수 있지만 저희는 기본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웰컴 드링크로 나오는 샴페인이고요. 알코올이 있는 거기 때문에 와이프는 저거를 시켰는데 저는 논알코올 칵테일로 시켰습니다. 따뜻한 아메리카노하고 아이스 카푸치노를 하나 시켰는데요. 카푸치노는 시럽을 따로 주시기 때문에 기호에 따라서 타먹으면 됩니다. 저는 차를 가져왔기 때문에 논알코올 칵테일로 시켰는데 진저 베이스에 화이트 초콜릿이 올라간 폼 소스가 올라가 있는데 이거 굉장히 맛있습니다. 약간 동양적인 재료에 화이트 폼 베이스에 초콜릿이 올라가니까 굉장히 부드럽게 잘 넘어갔고요. 생강향이 좀 강할 수 있는데 아주 조화롭게 넘어갔습니다. 알코올 칵테일은 마실 수는 없었고 향만 맡아봤는데 달큰한 향이 났고 로즈마리 향은 그렇게 세지 않았고요. 전체적으로 시트러스 향이 조금 나는 샴페인이었습니다. 와이프가 먹어봤는데 굉장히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웰컴 드링크는 한 잔씩만 제공이 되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고르시길 바랍니다. 제가 마신 논알콜 칵테일은 폼 소스 때문에 먹게 되면 왜 거품 키스하는 그런 모양이 나거든요. 연애 초인 커플들에게는 추천을 하는데 부부에게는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괜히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대리를 부르는 한이 있더라도 샴페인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커피 맛도 진하지 않고 순한 편이었는데요. 스타벅스 기준으로 벤티 라떼 정도 되는 에스프레소 농도입니다. 사백오십 밀리리터 정도의 two shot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진한 건 아니고요. 시럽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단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넣어 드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라떼의 느낌이 워낙 부드럽기 때문에 그것 자체로도 매력이 있습니다.
또 어떻게 커밍아웃 했네? 저번에도 열심히 얘기했.
메인 메뉴인 애프터눈 티 세트가 나오기 전에 직원분께서 초콜릿 딸기를 하나씩 나눠주시는데 딸기 위에 초코 시럽을 씌워가지고 저렇게 나오게 됩니다. 저는 화이트 초콜릿하고 쿠키 크럼블이 올라가 있는 초콜릿을 골랐는데 제가 어렸을 때 딸기 과육이 들어간 초콜릿을 먹은 기억이 있는데 그런 맛입니다.
트레인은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먹는 거야? 순서는 딱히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 상상하는 맛이기 때문에 딱히 특별할 건 없어요.
보통의 애프터눈 티는 아래층부터 위층을 올라가면서 먹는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파크하얏트 애프터눈 티는 이 층, 일 층, 삼 층 순으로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순서대로 구성은 방어 미니 타르트와 돼지고기 목살 바베큐, 오리간 무스롤, 게살 애호박 무침을 첫 번째 순서로 먹고요. 그 다음은 스파이시 호박 스콘, 플레인 스콘과 딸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저트가 있는 딸기 무스 치즈케이크나 요거트 크림 같은 디저트를 먹게 됩니다. 보통은 가벼운 스콘부터 시작을 해서 아래층부터 위층으로 올라가는 게 일반적인데 파크하얏트의 경우 아뮤즈부슈 같은 타르트를 먼저 내놓으시더라고요. 조금 독특하긴 했는데 기대 반 걱정 반 하는 마음으로 먹게 되었습니다. 영상 순서로는 오리간 무스, 돼지 바베큐, 방어, 그리고 게살 타르트가 나와 있는데 서양식이나 양식의 아뮤즈부슈 같은 느낌이고요. 밑에는 식빵이나 비스코티 같은 크래커가 올라가 있습니다. 스콘하고 딸기가 나와 있고요. 스콘은 두 종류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반씩 나눠 먹으면 됩니다. 첫 번째인 amuse 코너고요. 사실 처음 봤을 때는 담백한 빵 종류나 샌드위치를 예상했는데 나름 생소한 메뉴가 나와서 놀랐습니다. 좋게 본다면 파크하얏트만의 스타일이고 독창적인 약간 요리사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만들어 놓고 제 해석이라고 포장하는 스타일로 보여지는데 이게 성공을 하려면 음식의 퀄리티가 좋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일단 한 삼, 사만 원대 런치, 한식과 양식 퓨전 다이닝의 amuse 느낌이 났어요. 어, 그 정도 가격대의 amuse가 나오는 경우도 흔치 않지만 파인 다이닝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모자란 퀄리티? 그렇다고 합리적인 코스 메뉴의 구성이 아닌 어, amuse를 끼워넣고 싶어서 급조해서 만든 퀄리티라고 느껴졌습니다. 영국에서 시작한 애프터눈 티도 그렇고 동양권에서 선두라고 할 수 있는 홍콩식 애프터눈 티도 클래식이라 할 수 있는 구성이 있거든요. 근데 뭐 미식의 꼰대처럼 그 클래식을 꼭 따르라는 말은 아니지만 그걸 뒤집고 새로운 시도와 업장만의 독창성을 돋보이게 하려면 적어도 평균 이상의 퀄리티는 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 생각에는 그 기준치보다는 한참 아래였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메뉴를 오픈하기 전에 수많은 직원들이 회의를 하고 고민을 많이 했을 건데 어, 왜 이렇게 나왔지 하는 생각도 했고요. 어, 물론 파크하얏트 셰프님이나 파티셰분들이 저보다 실력도 더, 더 좋고 경험이 많은 분들이시겠지만 이번 메뉴 구성은 좀 아쉽습니다. 제 뇌피셜이지만 보통 이런 경우는 메뉴 결정권자의 취향을 반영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는 맨 아래 트레이인 스콘하고 과일 종류가 나왔고요.
지금 보이는 스콘은 스파이시 스콘이라 그래가지고 향신료가 들어갔는데 호박씨하고 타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향이 좀 센 편이어가지고 묻어나게 먹기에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맛이었고, 딸기는 새콤달콤한 거 봐서는 설향 딸기였던 것 같고, 저 분홍색 딸기는 만년설 딸기라고 하거든요. 조금 생소한 품종인데 제가 예전에 현대백화점 식품관에 갔을 때 구매했던 녀석입니다. 이쁜 것 말고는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붉은색 딸기에 비해서 맛이나 향이 조금 옅은 편이었는데 이날은 굉장히 맛있었어요. 아마 현대백화점에서 샀던 제 선택이 조금 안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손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생소한 품종 중에 하나인데 직원분께서 그거에 대한 코멘트는 없으시더라고요. 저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쭤보진 않았지만 일반 손님들 입장에서는 이 메뉴가 뭔지 궁금해하기도 하실 건데 아무런 말씀이 없으셔가지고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메뉴 설명도 해주셨으면 조금 더 재밌게 애프터눈 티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했는데 말이죠. 그렇다고 직원분들이 불친절하신 건 아닌데 애프터눈 티 세트 메뉴 구성에 대한 그 업무 지식이 조금 부족하신 느낌?
딸기 당도가 그렇게 세지 않아가지고 초콜릿을 초콜릿 맛밖에 안 나긴 하네.
그러니까 칵테일이나 주류 같은 뭐 커피나 이런 것들은 설명을 굉장히 잘 해주시는데 메뉴 구성에 있어서는 어떤 순서대로 먹으란 얘기 이외에는 이 메뉴가 뭐고 어떤 딸기고 이런 설명은 없으시더라고요.
음, 딸기 맛있는데?
딸기의 당도도 괜찮았는데 저렇게 찍어 먹으라고 주신 화이트 초콜릿에 찍어 먹어봤더니 초콜릿 향만 나가지고 조금 아쉬웠습니다. 아예 딸기가 맛이 없는 경우라면 저렇게 화이트 초콜릿에 찍어 먹어가지고 당도를 상쇄하겠지만 품종도 괜찮았고 퀄리티도 좋았는데 오히려 화이트 초콜릿에 찍어 먹으니까 딸기의 매력이 죽더라고요. 방문하신 분들은 딸기의 당도가 괜찮다면 그냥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숙성은 안 되는데 맛있.
멜론도 숙성이 되진 않았는데 당도가 굉장히 훌륭했고요. 스콘 같은 경우에도 향신료 향이 조금 센 편이어서 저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일단 저희 와이프는 잘 안 먹었고요. 그냥 플레인 스콘이 더 맛있었고 요 스파이시 스콘은 그저 그랬어요. 들어간 향신료가 반 정도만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제공되는 화이트 크림하고 블루베리 잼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마 파크하얏트 베이커리에서도 판매를 할 텐데 저거는 가서 꼭 드셔보세요. 굉장히 맛있어요. 블루베리 당도가 살아있으면서도 향이 살아있기 때문에 무조건 단 잼 먹었을 때 그런 불쾌감보다는 굉장히 고급진 느낌을 줘가지고 아주 만족스럽게 먹었습니다.
스콘은 약간 오레가노 맛이 나네.
스콘 맛은 케이에프씨에 있는 비스킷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것보단 조금 더 고급 버전이라고 보면 되고요. 나오기 전에 조금 따뜻한 상태로 먹었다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차갑게 식어도 퀄리티는 훌륭합니다. 특히나 블루베리 잼하고 아주 궁합이 좋기 때문에 따로 추가해서 먹고 싶을 정도로 아주 맛있었어요. 마지막에 나온 디저트 트레이고요. 한 종류씩 와이프에게 덜어주고 나서 저는 맨 위에 있는 트레이째 갖고 왔습니다. 디저트는 굉장히 이쁜 애들이었고 전체적인 퀄리티로 봤을 때는 파크하얏트의 명성을 기대한다면 조금 실망스러운 수준이지만 뷔페에서 제공되는 디저트를 보통 많이 즐기잖아요. 그런 퀄리티에 비교하면 훌륭한 수준이었고요. 맨 아래 왼쪽에 있는 딸기처럼 보이는 디저트는 딸기가 아니고 딸기를 형상화한 푸딩 같은 거더라고요. 실제로 보면 더 이쁜데 제가 영상을 이쁘게 못 찍어가지고 되게 안 이쁘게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눈사람같이 생긴 저 사탕은 그냥 케이크 위에 올라가는 데코용 사탕이기 때문에 먹진 않았는데 생긴 걸로 봐서는 겨울 시즌에만 한정적으로 나오는 친구인 것 같더라고요. 파크하얏트의 명당 자리는 코엑스와 영동대로가 환하게 보이는 창가 쪽 자리인데요. 저희는 창가 쪽으로 예약을 한 게 아니라 조금 안 좋은 자리에 앉았는데 이왕 방문하시는 분들은 꼭 창가 쪽 자리를 예약을 하시고 세 자리만 있기 때문에 경쟁이 나름 치열하거든요. 조금 여유를 두고 방문하시면 굉장히 훌륭한 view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총평입니다. 오늘은 영수증 첨부 사진이 없는데요. 이유는 이 인 기준 십이만 팔천 원의 메뉴를 당근마켓에서 제가 십만 원에 판매하길래 구매해서 방문을 해봤습니다. 이용권으로 이용한 거라 따로 영수증은 없네요. 제가 다녀온 호텔들 중 view는 당연히 일 등이었고요. 방문 목적이 view에만 한정되어 있다면 어느 호텔을 가든 이보다 더 나은 선택은 없을 것 같습니다. 삼성동 제일 명당 자리는 아니지만 view만큼은 제일 명당 자리라고 볼 수 있고요. 더 높은 시그니엘 호텔이 있긴 하지만 칠십 층에서 보는 높이가 저는 조금 이질감이 있더라고요. 너무 높은 높이에서 보다 보니까 view를 즐긴다기보다는 아 진짜 높구나 하는 느낌밖에 없었는데 이십 층 중후반에서 삼십 층 높이에서 보는 영동대로 view는 점심에 봐도 너무너무 멋진 city view를 자랑합니다. 제가 view 칭찬만 하는 이유는 view 외적인 부분은 추천을 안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 인 기준 십여만 원 정도의 구성인 애프터눈 티가 아무도 가성비로 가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다른 대안으로 다른 훌륭한 레스토랑도 많기 때문이죠. 보통 인스타용이나 연인과의 데이트 목적으로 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구성으로만 봤을 때는 파크하얏트 서울의 애프터눈 티는 퀄리티나 구성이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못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정쩡한 컨셉의 amuse가 제일 미스였고요.
디저트류도 다른 호텔에 비해서 조금 밀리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겨울 시즌 메뉴다 보니까 다른 때에는 어떻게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먹은 겨울 시즌 구성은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했고요. 또 이십사 층에 위치한 라운지 바로 옆에 수영장이 있는데요. 호텔 투숙객은 아니지만 커피 마시는 내내 수영하시는 분들과 계속 아이 컨택을 하게 되더라고요. 저도 그렇고 그분도 그렇고 서로 그렇게 유쾌한 경험은 아니었습니다. 구조가 좀 특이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영하는 사람 입장이나 커피를 마시는 사람 입장이나 누구 하나 반기는 상황은 아닐 건데 블라인드도 없이 수영장이 보이는 건 조금 뭐 유쾌한, 뭐 재미난 경험이었고요. 뷰가 워낙 좋고 근처 즐길거리도 많은 장소이다 보니까 굳이 애프터눈 티 세트를 즐기지 않고 커피 한잔 하면서 영동대로 창가 쪽 자리에 앉아서 뷰를 즐기기에는 추천드리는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